자료 요청을 한 것을 전달을 했습니까?
네.
언제쯤 갖고 온다고 그랬어요?
지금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준비돼 있어요?
좀 가져다 드리시죠. 전달해 드린 걸로 아는데요, 보좌관님한테. 예.
그래? 네. 그 질의를 하겠습니다. 그 우리 이사장님 그 올해 이월 언론 보도에 보면은 교직원 공제 산하 호텔 대표이사 선임에 에, 우리 최순실 씨가 실질적인 소유자인 한국동계스포츠영재재단 센터에서 어, 인사 관련 자료가 발견됐다 이런 어, 보, 보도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예, 보진 못하고 들은 적은 있습니다. 관련이 돼 있다는 얘기가 거론이 됐다 하는 얘기.
근데 확인은 해보셨어요?
아, 뭐 확인 같은 건 못 해봤는데요.
사실관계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그 보도 내용 자체는 어, 문어발 최순실 교원공제 산하 K호텔 대표 임명도 개입 그리고 물음표가 있는 건데 그 출자회사의 사장 인사에 에, 인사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그러면 우리 당연히 문용린 이사장께서는 궁금해서라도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전혀 파악은 안 했다?
파악을 안 했다기보다는 뭐 제 이전에 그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요.
네.
뭐 그렇게 하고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는 그걸 뭘 또 거론하고 싶지가 솔직히 않았습니다. 또 열심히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그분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그, 하진 않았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전혀 전혀 관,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았다.
네, 뭐 특별히 더 관심을 두고 뭐, 네, 그렇습니다.
그 K 호텔 K 이사장, 호텔 K 사장 선임에서요.
네.
그 지금 그런 의혹이 나오는 것이 이분이 여섯 명 중에 가장 어, 경력이 짧은데 에, 사장이 됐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혹이 나왔는데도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고 한, 한 달 뒤에 취임을 하셨으니까 어, 나는 그거 모르겠다 뭐 이런 말씀이네요.
예, 모르겠다라기보다도 뭐 앞에서 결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하게 재조사해라, 뭐 해라 이런 지시는 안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 그걸 한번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는. 제, 제가 지금 공식적으로 거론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하시고요. 우리 에, 교직원 공제회에서 출자한 회사가 어, K호텔 서울, K호텔 어, 제주, 그리고 예다함 이렇게 등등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 자체 감사를 한 적이 있죠.
네,
그 자체 감사에 보면은 그 K호텔에서 예식 행사가 총 사 년간 천구백사십칠 건인데 여기에 작은 것 같지만 궁금했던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네.
어, 화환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겠죠? 이 화환 처리를 하면서 그 재활용 처리를 하면서 돈을 많이 받지요?
그 얘기를 좀 보고는 받았습니다. 그 결혼식이 뭐 하루에도 한 다섯 번, 여섯 번 있고 한데 꽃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꽃을 이제 갖다 버리는데 거기 호텔의 그 아래에 있는 직원들께서 그걸 버리기가 뭐하니까 그걸 아마 창고 같은데 이렇게 쌓아두고 뜬 모양입니다.
아, 그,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네, 네, 네.
지금 저 다들 예, 결혼식장에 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환이 들어오면 그 화환을 재활용을 하면서 돈을 받습니다. 오히려 돈을 받는데 지난 사 년간 에, 구천여만 원을 받은 겁니다.
네,
우리 호텔 측에서. 그런데 이 혼주들한테는 불우이웃돕기에 쓴다 라고 얘기해 놓고 그 돈을 갖고 불우이웃돕기에 쓰는 것은 아주 극소수를 썼고 십사 퍼센트를 썼고 나머지는 회식비, 관리비 뭐 이런 거로 쓴 겁니다. 이거는 돈의 액수 지금, 어, 구체적인 금액은 구천삼백만 원인데 최근 사 년간요. 불우이웃돕기에 쓰기로 전부 다 했지만 천삼백사십만 원은 불우이웃돕기에 쓰고 나머지 칠천육백만 원은 부서경비, 회식비 이런 거로 썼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있어요.
네.
어, 이거 어떻게 우리 이사장님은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한두 달 전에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무슨 규정이나 무슨 어떤 정해진 규칙이 없어서 규칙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는 제대로 써라라고 하는 지시를 한 기억은 납니다.
예, 이사장님.
네.
이거는 작은 것 같지만 그냥 부수입이 생긴 거예요. 그 부수입을 불우이웃돕기로 하기로 해놓고 내가 쓴 겁니다.
네.
이건 작은 것 같지만 커요. 또 우리 제주 호텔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또 가관입니다. 여기에 영업비들이 있는데 영업비로다가 어, 상, 어, 상을 당했거나 어, 경조사에 봉투를 좀 합니다. 십만 원씩.
네.
근데 이 십만 원씩 하는데 가공의 임무를 만들어서 하는 겁니다.
가공의 인물이라는 거 아시죠?
네.
있지도 않은 결혼식에 제가 봉투를 업무비로 받아다가 내고 냈다 그러고 제가 갖는 거죠. 근데 이것이 제주호텔 임원에 의해서 아주 지속적으로 몇 년간 일어났어요. 이 사, 이 사건도 알고 계시는 거죠?
예, 감사를 통해서 보고받고 조치를 했습니다. 예.
조치 어떻게 했어요?
아마 관련된 임원에 대해서 아마 인사조치를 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감사 보고서에는요, 감사 보고서에는 우리 이사장님 더러 엄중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라고 감사 요구사항으로 이사장이 직접 하게 돼 있어요.
네.
이것을 남의 얘기하듯이 하십니까? 자, 지금 저 우리 교직원 공제회 출자 회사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어, 우리 교육부에서 나오신 분 계시죠? 이기봉 기획조정실장님. 이것은 총체적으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감사 한번 해보세요.
네, 참, 예, 하겠습니다.
에, 화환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겠죠? 이 화환 처리를 하면서 그 재활용 처리를 하면서 돈을 많이 받지요?
그 얘기를 좀 보고는 받았습니다. 그 결혼식이 뭐 하루에도 한 다섯 번, 여섯 번 있고 한데 꽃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꽃을 이제 갖다 버리는데 거기 호텔의 그 아래에 있는 직원들께서 그걸 버리기가 뭐하니까 그걸 아마 창고 같은데 이렇게 쌓아두고 뜬 모양입니다.
아, 그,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네, 네, 네,
지금 저 다들 예, 결혼식장에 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환이 들어오면 그 화환을 재활용을 하면서 돈을 받습니다. 오히려 돈을 받는데 지난 사 년간 에, 구천여만 원을 받은 겁니다.
네,
우리 호텔 측에서. 그런데 이 혼주들한테는 불우이웃돕기에 쓴다 라고 얘기해 놓고 그 돈을 갖고 불우이웃돕기에 쓰는 것은 아주 극소수를 썼고 십사 퍼센트를 썼고 나머지는 글로벌 최순실, 교원공제 산하 K호텔 대표 임명도 개입, 그리고 물음표가 있는 건데 그 출자회사의 사장 인사에, 예, 인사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그러면 우리 당연히 문용린 이사장께서는 궁금해서라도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전혀 파악은 안 했다?
파악을 안 했다기보다는 뭐 제 이전에 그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요.
네.
뭐 그렇게 하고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는 그걸 뭘 또 거론하고 싶지가 솔직히 않았습니다. 또 열심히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그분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그, 하진 않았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전혀, 전혀 관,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았다.
네, 뭐 특별히 더 관심을 두고 뭐, 네, 그렇습니다.
그 K, 호텔 K 이사장, 호텔 K 사장 선임에서요.
네.
그 지금 그런 의혹이 나오는 것이 이분이 여섯 명 중에 가장 자료 요청을 한 것을 전달을 했습니까?
네.
언제쯤 갖고 온다 그랬어요?
지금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준비돼 있어요?
좀 가져다 드리시죠. 전달해 드린 걸로 아는데요, 보좌관님한테. 예.
그래? 네. 그 질의를 하겠습니다. 그 우리 이사장님 그 올해 이월 언론 보도에 보면은 교직원 공제 산하 호텔 대표이사 선임에 에, 우리 최순실 씨가 실질적인 소유자인 한국 동계 스포츠영재재단 센터에서 어, 인사 관련 자료가 발견됐다 이런 어, 보, 보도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예, 보진 못하고 들은 적은 있습니다. 관련이 돼 있다는 얘기가 거론이 됐다 하는 얘기.
근데 확인은 해보셨어요?
아, 뭐 확인 같은 건 못 해봤는데요.
사실관계, 아니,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그 보도 내용 자체는 어, 회식비, 관리비 뭐 이런 거로 쓴 겁니다. 이거는 돈의 액수 지금 어, 구체적인 금액은 구천삼백만 원인데 최근 사 년간요. 불우이웃돕기에 쓰기로 전부 다 했지만 천삼백사십만 원은 불우이웃돕기에 쓰고 나머지 칠천육백만 원은 부서경비, 회식비 이런 거로 썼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있어요.
네.
어, 이거 어떻게 우리 이사장님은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한두 달 전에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무슨 규정이나 무슨 어떤 정해진 규칙이 없어서 규칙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는 제대로 써라라고 하는 지시를 한 기억은 납니다.
예, 이사장님.
네.
이거는 작은 것 같지만 그냥 부수입이 생긴 거예요. 그 부수입을 불우이웃돕기로 하기로 해놓고 내가 쓴 겁니다. 어, 경력이 짧은데 에, 사장이 됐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혹이 나왔는데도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고 한, 한 달 뒤에 취임을 하셨으니까 어, 나는 그거 모르겠다 뭐 이런 말씀이네요.
예, 모르겠다라기보다도 뭐 앞에서 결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하게 재조사해라 뭐 해라 이런 지시는 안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 그걸 한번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는. 제, 제가 지금 공식적으로 거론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하시고요. 우리 에, 교직원 공제회에서 출자한 회사가 어, K호텔 서울, K호텔 어, 제주, 그리고 예다함 이렇게 등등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 자체 감사를 한 적이 있죠.
네,
그 자체 감사에 보면은 그 K호텔에서 예식 행사가 총 사 년간 천구백사십칠 건인데 여기에 작은 것 같지만 궁금했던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네.